아, 좋은 아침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쟁기계 밸류덱 어떤데?
빵이!
기다리다가 어?
펀치 맛 좀 봐라.
일단, 일단 먹었어. 일단 먹었어요.
결투를 시작하지.
아니, 나가봐. 아니 근데 초반에는 님들 팽으로 굴리자. 아니 그냥 나 이거 솔직히 홀로서기 끝까지도 쓰고 싶은데 돈 안 주나 님들? 버그 걸렸나 이거?
비겁한 자에게 관.
뭐야, 내, 야, 내 바위 길이 좀 아껴 님들.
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.
어, 이렇게 하자. 그니까 아니 이거 길이 해야 돼. 이쯤 되면 좀 뜯겠지. 내가 홀로서기 먹은 이유. 빵 빵. 예? 예? 아 진짜 말 안 된다 이거.
<laughs>
내가 운이 좀 많이 좋은 편이긴 해요. 바위 못 가? 근데 방금 바로 빼서 돈으로 굴리자. 그렇지. 오연승 글리죠. 근데 한마디 할게요 님들. 솔직히 롤토체스 방송하는 사람 중에 테토 없어요. 아예 이게님. 아 피업이 없네. 군인수를 뺄게요 님들. 군인수 스몰더 하자 이거. 뺄수다. 롤체하는 사람 찡찡 안 거리는 사람 없다고요. 나 솔직히 나는 근데 님들 솔직하게 나는 저는 안 찡찡대는 편이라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 생각 어때? 나는 나는 내가 좀 안 징징댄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하거든.
돈 버는 현.
운이 없다. 그거 장난이잖아요 진짜로. 와, 그 장난인데. 바보? 어? 내가 푸티할래.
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.
맛 좀 봐라.
도망가!
아쉬운데. 나 이거 다 찍을래 했는데 이번 턴에. 넌 고맙고. 하나. 이번 턴에 찍을게요.
헌치맛 좀 봐라.
하나도 안 아플 거다. 내가 택한 싸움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?
빵이야.
여기까지. 아, 이번 턴 찍을래 했는데. 아, 세트 한 마리 들고 있었어야 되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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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! 돈 고맙고. 아, 나 근데 이 자식 이기려고 친 거긴 한데.
어우, 이세.
이바로 뺍시다.
혼돈은 고통 못 느낀다. 혼돈은 고통 못 느낀다.
나 너무 급발진한 것 같기도 하고. 이기면 돼. 이기면 해프닝이야. 이기면. 광티니까 삼성 빨리 찍어서 이기면서 돈 벌면서 요렇게 찍으려 한 거지. 아니 아닌데 결과론적인 이기면 돼. 이기면 내가 맞는 거야.
<laughs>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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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그렇지. 됐어. 여기까지.
헌치맛 좀 봐라.
여기까지. 여기까지만 치자. 이제 사교를 뽑아야 되는데. 맞죠? 야, 탱커 뭐 저지불가로 갈까?
아니 난 탱 하고 싶은데. 왜냐면 님들 우리 스몰더가 어차피 해주거든. 나는 딜딜보다는 그냥 탱탱 하고 싶은데. 문도 도장이 맞아요? 아니 문도 도장은 절대 아닌데. 내가 봤을 땐 이거 적투의 인피 방파가 맞는 것 같은데. 저쪽에 도장 필요 없어. 도장 왜 줘? 여기 지금 우리 캐리 이거 스몰더 할 건데. 어? 야 이거 이거 뭐지? 이치로 라모스네. 그렇지. 이로치예요. 패치했나? 어? 아 철퇴의지? 철퇴의지? 철퇴의지 좋은데? 삼인방 이거 한번 긁어서 육전쟁 딱 맞춰주면서 뜨상이죠. 그렇지. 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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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
내가 택한 싸움이다.
세트 세트 세트. 그렇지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
깔끔하죠?
어우, 이슬.
뜨상.
참견하긴.
됐어 됐어. 그렇지. 깔끔하죠?
도망가!
십팔 레벨. 스몰더 열매요. 스몰더 열매 안 줄 것 같은데. 이거 졌다 근데 님들. 야 얘 왜 이렇게 빨리 찍혔냐 이거. 일단은 이거부터 갑시다. 지금 필요가 없거든. 육전쟁 내구력 많아서.
나이스. 봐봐 봐봐. 저지불가 어때? 너무 고맙고. 인피에 종손의 구심? 종손으로 가야 되겠는데? 그래야 백 퍼센트 나오거든. 종손에다가 아닌데 피바라기 나중에 리신 주고 한다 마인드로 가고, 이 크라운가드 뺍시다. 장갑 나중에 도장으로 뺀다 마인드로 가고. 리신까지만 연결되면 되긴 해. 나이스. 저지불가 너무 좋고 이원 고맙고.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.
이 프리즘 티켓이 상태야. 아, 나, 아, 좋네. 어, 어떻게 이렇게 다 찍냐? 예. 이긴 것 같은데? 방금 있잖아. 그렇지. 순, 아, 순. 아, 안 몰란다. 어, 저는 이제 약간 여러분 핸디캡이라고 해야 되죠. 저는 아무것도, 아무거나 먹어도 일 등 할 수 있다 마인드. 아, 라위 떴네. 그럼 뭐 어쩔 수 없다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잘 가고. 세트 가오고. 야야야야야야야. 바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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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이겼죠.
균형이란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난 할 수 있어요.
운명의 장난감 망하니까.
카세톤! 이걸로 끝이다!
아니 묻히기만 하면 되지 않나? 이게 더 좋습니다. 여기서부터 뚫는 게. 아 근데 방금 야 저지불가 버그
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. 싸우시오.
들어갔죠.
멈추지 마시오.
내가 택한 싸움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?
들어갔고 바이 들어갔고 스몰도 녹였고 잘 정리해주면서 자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바이 페어일 때 바이 영웅 증강이 나오신다면요, 이렇게 굴려가지고 프티 먹은 다음에 삼성 빨리 찍고 스몰더 삼성 찍고 그 다음에 프로 레슬러 상제 하나 먹은 다음에 바로 구 레벨에 사 프로 레슬러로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.